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희들의 소개를 먼저 할게요. 저희들은 울산 병영초등학교 학생들의 생각으로 만들어진 캐릭터 느티와
놀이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여러분과 만나게 된 것은 바로 병영초등학교의 학교 공간 혁신을 알리기 위해서예요.
학교 공간 혁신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학교 구성원들과 함께 학교의 공간을 새롭게 만들면서 배움과 성장을 경험하는 데 목적이 있답니다.
그 결과로 배움과 어울림 그리고 마을이 함께할 수 있는 공간이 저희 병영초등학교에 만들어졌답니다. 이 공간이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어, 의식 안 해도 돼. 아, 진짜? Hello. 여기가 제일 예쁘게 나오겠다. 끝이에요? 나누고 있어요? 와.
그리고 여기서 공연을
같이 공유하기로 했어? 어머, 예쁘다.
우리가 함께라는 마음이 전달되는 공간이 되길 바랬습니다.
학교 아이들에게 병영초등학교는 집이자 놀이터인 거죠.
여기다가 문제를 선택해서 여기다가
그리고 학생의 의견을. 와우.
뺑이처럼 생겼다.
너무 맞아. 펼치면 네모거든.
우리 학교 공간 혁신 사업하고 만난 것은 정말 큰 행운이었던 것 같습니다.
신발 새로 샀네. 자, 여기 굉장히 독특한 아이디어가 많았어요. 자.
나는 가족 중에 제일 좋아하는 누구야? 난 할머니랑 할아버지야. 난 엄마.
아, 여러분이 어 그냥 막 어 그냥 좋아하는 거 선택했지만 이렇게 나누게 됐어요.
아, 근데 여섯 팀이 선택한 건 없을까요?
네. 없었어요. 어, 여섯 팀이 다 선택한 건 <laughs> 없었어요. 바꾸고 싶어서 선생님이 근데 아 찍은 이유 바꾸고 싶어서 그 왜 바꾸고 싶지? 그거를 아예 이유를 써야지.
그 공간을 바꾸고 싶어요. 계단으로 내려가기가 싫어요.
그래, 그거야.
조회대 연결된 부분.
아, 여기 사진을 보니까 그 조회대하고 스탠드에 연결된 부분이에요.
그리고 느티나무 의자가 삐걱거리는 것을 고치거나 느티나무 쪽에 쉴 수 있는 곳을 더 넓게 만들자는 의견이 있었어요.
창고가 어, 너무 방치되어 있는 느낌이라고 해서 그 창고를 다용도 공간으로 바꿨으면 좋겠습니다.
요거를 지킴이실 쪽이나 아니면 주출입구 근처로 옮겨서 보니까 월별 행사 일정 같은 것도 있던데 다 볼 수 있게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하수구 주변은 흔들리는 것만 빼고 모서리가 맞지 않는 부분은 새로 갈아 끼운다.
이 공간 안에 또 다른 공간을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 뭐 놀이를 하거나 앉아 있을 수 있는 공간을 이제 마련을 했던 상황이에요.
일 안의 바깥 디자인, 바깥 디자인이 좋지만 책을 읽는 공간이 조금 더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안도 디자인이 마음에 들었지만 바깥 벽이 뚫려 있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래.
일 안의 형태를 따르되 앞에 부분만 이 안처럼 오픈되어 있는 어, 형태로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안의 안전점, 비나 태풍이 올 때 안으로 들어가서 안 좋다. 이 안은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이 분리되어 있어서 사람 수가 제한된다.
우리 팀에서는 처음 우리 학생들이 원했던 놀이 공간을 최대한 확보를 하자. 그 다음에 처음에 얘기됐던 걸 우리 어린이들 얘기를 최대한 반영하자.
놀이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바꿔나갔다는 그걸 생각하면 너무나 가슴이 뿌듯하고 보람찬 마음입니다.
잘 안 되는데. <laughs>
머리로 생각하는 공간이 아닌 어, 몸 전체로 생각하는 그런 과정을 아이들과 함께하고 싶었습니다. 어, 학교의 일상과 학생들의 움직임이 교재가 되었고요. 저는 아이들의 상상을 구체화하고 표현할 수 있는 게 도와주는 교구가 되었지 않았나 싶습니다. 처음엔 촉진자라는 말이 굉장히 어색했는데 어, 지금 생각해보니까 촉진자가 맞는 것 같아요.
마음속이 바뀐 것 같아요. 실제로 지금까지는 학교 봉사를 아이들 생각으로 해본 적이 없었으니까. 그래서 그게 가장 컸던 것 같아요. 이게 우리 아이들에게 이 학교 공간 혁신 사업은 그런 결과물보다는 단어로 얘기하면 성장이야, 성장. 그 나름대로의 성장이 가장 컸다고 생각합니다. 아, 찍었어, 그걸? 네. <laughs> 그걸 왜 찍어?
아니 여기 이렇게 대놓고 앉아있는 거
이거 자체가 지금 우리나라에 잘 없는 공간이라서 그거에 대한 의미를 더해.
의미, 우리는 의미를 더해.
그거에 대한 의미를 더해.